4개월 만에 캠핑. 아이들과 신나게 놀아준 캠핑. 2박 3일 민브라더스 캠핑 이야기 시작합니다.
민브.
안녕하세요. 민브캠핑TV 민부 가족입니다. 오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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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캠핑 갑니다. 오늘 갈 캠핑장은 경주에 위치한 봄날처럼 캠핑장 갈 겁니다. 봄날처럼 캠핑장으로 출발할까요? 출발할까?
예!
출발! 오늘도 안전운전.
어디 있어? 여기 갔잖아?
어? 여기 처음 오는데 우리? 우리 아니야, 우리 여기 처음이야.
체크는 하고.
민브.
오랜만에 나와서 세팅 다 했습니다. 갈수록 생존 캠핑하고 있어.
민규야, 예운새우깡도 있는데.
아, 텐트 치고 마시는 이 맥주맛. 민규 오랜만에 캠핑하고 좋지? 어?
응.
핸드폰 하러 왔니? 놀러 갈까? 있나? 민이도 나오니까 좋아? 얼마나?
응?
얼마나 좋은데? 얼마나 좋은데?
왜 이러는 걸까요?
아니, 아!
어,
집에 있는 탁구대 다 가져왔습니다. 미니 탁구대. 캠핑장에서 탁구치기.
어.
민브.
오랜만에 스카이라이프 설치해서 TV 시청하고 있습니다.
아니, 벌도 많아, 저기.
스카이라이프 역설이 많이 남아가지고 루멘TV 바꾸고 싶은데 못 바꾸네. 루멘TV 바꿀까? 이번에.
No.
<laughs> 네.
No. No.
근데 그거 못 구한다.
아, no.
돈 줘도 못 구한다.
어, no.
스카이라이프 계속 쓰나 그러면?
음,
카라반 바꿀 생각 없나?
없다.
<laughs> 망했다 이거. 대패 다 눌러붙노. 아, 망했다.
Nope. 가면 새로운 캐릭터랑 금 카드 준대.
야.
지금 7주 별로 안 받을 수도 있어.
그리들의 삼겹살 구우려다가 망했습니다. 그리들 대패 삼겹살 굽기 진짜 힘드네.
아침에 바로 줘?
그래서 구이바다에 삼겹살 구워 먹을 겁니다.
아침에 바로 줘?
오늘 저녁은 아이들의 삼겹살, 그리고 이거 애들 구워주고 어른들은 쭈삼 먹을 겁니다. 쭈삼. 맛있니? 삼겹살 맛있어? 민기도 쭈삼 먹을 거야? 쭈삼. 쭈삼 먹을 거야? 쭈삼. 쭈삼. 쭈꾸미 삼겹살. 민기 맛있나? 김민영. 김민영. 맛있어? 맛있나?
음, 맛있다.
나도 한 입.
아, 이건 밥 푸지 마.
아, 어른들은 이제 저녁에 쭈꾸미 삼겹살. 맛있겠죠?
민아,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쭈꾸미 삼겹살에 간단하게 소주 각 1병씩만 먹겠습니다.
엉성한 거 없네.
엉성한 거?
이거 나 해봐.
어.
나 놔두고?
아니, 같이 싸워. 그렇지.
써가지고 지금 처음 먹어보나?
민기 처음 먹어보지, 찌꾸미.
어.
아니, 나 그때 먹어봤나?
응.
매워? 별로 안 맵지? 맛이 어때?
맛있어.
맛없어?
맛있다고.
밖에 나가는 거 모른다 할 줄 모른다.
내가 맛을 볼게. 소주 달고 깻잎이 얼었어. 쭈꾸미하고 삼겹살 싸고 청양고추 넣고.
저기 나무에.
아, 뜨거.
너무? 어디?
저기 술을 주는데.
자,
어.
소주 한 잔으로 오늘 피로를 날려드리겠습니다. 한 개 더.
민기 앉아서.
딱 한 개.
한 잔 더.
내 쭈꾸미 어디 갔어? 아, 맞다. 그 개미, 아, 걔 벌레가 밟았지.
맛있나? 맛이 어떠나? 맛 평가를 해라.
어? 맛있어.
맛 평가.
이게 맛있지?
어.
엄마 진짜 이번 살 진짜 많이 찌겠다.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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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어?
쩔어, 쩔어.
썰어먹어.
4개월 만에 캠핑 갔다. 4개월 만에. 명절캠 이후 맞지?
그런가? 아니야?
짠.
뜨끈뜨끈하게 불멍하기 좋네요. 이제 마지막 불멍. 여름에는 더워서 불멍 못합니다. 내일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내일은 더 재밌게.
민브.
괜찮니?
아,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왜?
찍지 마. 찍지 마.
찍고 있는데. 누구야, 커피 마시라. 캠핑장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편입니다. 사이트도 크고 아이들 놀거리도 많고, 근데 아이들 킥보드 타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다음 이야기.
짠.
캠핑장에서 이런 고급 음식을 먹는다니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딸랑딸랑. <laughs> 안녕이야.
안녕이지.